이시한의 북로그입니다. 자, 여러분 북로그가 갑자기 또 훅 와버렸죠? 네, 오늘 여러분과 긴급히 상의할 일이 있어서 이 영상을 또 찍게 됐는데요. 제가 이월 말이나 삼월 초에 제 에세이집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그런데 이 책의 제목을 짓는 게 너무 어려워서요. 지금 제목을 짓는 단계인데 이걸 지구인 여러분과 같이 좀 만들고 싶어서요. 그 에세이 내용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드리면 이게 예전에 그 예전 에세이 드린 거죠. 그, 그때 김난도 교수님의 에세이집 아프니까 청춘이다 같은 그런 힐링물이 유행할 때가 있었습니다. 그러다가 이게 계속 그런 힐링만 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나온 게 뭐냐면 김미경의 언니의 독설 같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야 됐고 네 탓이니까 네가 열심히 하면 돼, 이런 얘기의 내용들이 또 한참 주를 이루어요. 그러다가 또 이제 바뀌어서 지금 뭐냐면 자존감에 대한 얘기들이 많거든요. 뭐 자존감 수업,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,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, 죽고 싶지만 떡볶이 먹고 싶어, 뭐 이런 것들입니다. 다시 어떻게 보면 힐링 위주의 얘기들이 왔어요. 근데 저는 그러면 그 다음은 뭔가, 뭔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고요. 사실 이렇게 힐링만 하고 있으면 해결책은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 다음 해결책에 대한 얘기들을 이제 제 에세이들에서 얘기를 하게 됩니다. 이제 에세이집의 주 내용들은요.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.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열심히 하지 말고요. 때론 힘들면 도망가도 상관없다. 그런 얘기예요. 그런데 무언가를 할 거면 굉장히 열심히 하진 말고요. 그냥 대충이라도 많이 해라. 많이 하다 보면 결국 거기에서 확률을 높이는 것이 지금에서는 제일 좋은 해법이다. 이런 얘기예요. 그걸 너무 열심히 하거나 막 노력을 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. 어, 그런데 많이 하면 실패도 많이 하게 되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실패 충격받거나 자존감을 상할 필요도 없다라는 그런 얘기도 또 같이 곁들여서 합니다. 제 사례나 아니면 제가 만났던 친구들의 사례들을 소개하면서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요. 그래서 조금 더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조언들을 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이 책에 대해서 제가 제목을 짓자니까 굉장히 힘들어서요. 다음 다섯 가지가 나왔거든요. 이 다섯 가지 중에 고르려고 하는데 지구인 여러분이 어느 게 좋은지 어, 좀 투표를 댓글로 투표를 해주셨으면 합니다. 여러분이 되게 익숙하게 그래서 오지선다형으로 만든 거예요. 자, 첫 번째는요. 도망치는 건 때로는 도움이 된다. 뭐 이거 사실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제목이긴 한데요. 왜냐하면 제 얘기와 맞거든요. 지금 이 얘기가 딱 맞아서 좋긴 한데요. 근데 이게 이 제목은 문제가 뭐냐면 일드 도망치는 건 부끄럽지만 도움이 된다. 이게 있기 때문에 너무 유사하잖아요. 그래서 약간 찝찝하긴 해요. 그래서 내용은 이게 딱이긴 하지만 약간 이것 때문에 좀 망설여지는데 얘가 원래 헝가리 속담이라고 하죠. 그러니까 헝가리 속담이니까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. 그래서 첫 번째, 도망치는 건 때로는 도움이 된다. 이거고요. 자, 두 번째, 나 그냥 성공 안 할래. 굉장히 직접적이죠. 이건 출판사에서 자체적으로 투표를 진행한 결과 거기서 일 등을 차지한 게 이거예요. 나 그냥 성공 안 할래. <laughs> 굉장히 예, 좀 그 딱 직접적인 제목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삼 번, 삼 번은 미친 세상에서 제정신으로 살아남기.
이건 출판사 식구들 투표에서 이 위를 한 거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이게 더 직접적일 수 있죠. 네, 미친 세상에서 제정신으로 살아남기. 어려운 일 아닌가 싶네요. 네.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노력하고 싶진 않은데 성공은 하고 싶어. <laughs> 네, 이거는 그냥 급조한 제목입니다. 오지선다형을 맞추려고요. 노력하고 싶진 않은데 성공은 하고 싶어. 또는 노력하고 싶진 않은데 부자는 되고 싶어. 뭐 이런 식으로요. 그 다음에 오 번은요. 이게 이제 원래 출판사에서 제일 처음에 기획할 때 했던 제목인데 청년 날다 이거거든요. 굉장히 올드하죠. 이건 자체 그 심의 결과 이건 아니지 않냐. 일단 청년이란 말이 들어가면 안 된다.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됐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후보가 좀 빠졌지만 오지선다형을 맞추기 위해서 오 번까지 했습니다. 자, 정리하면 일 번 도망치는 건 때로는 도움이 된다. 이 번 나 그냥 성공 안 할래. 삼 번 미친 세상에서 제정신으로 살아남기. 사 번 노력하고 싶진 않은데 성공은 하고 싶어. 또는 부자는 되고 싶어. 오 번 청년 날다. 이 중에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해서 투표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 다섯 개 중에 없다 싶으시면요, 주관식으로 제안해 주셔도 좋습니다. 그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. 근데 이런 중대한 결정을 하시는데 도움을 주신 분들을 그냥 외면할 수는 없잖아요. 네, 그래서 실제 결정된 제목에 투표해 주신 분들 모두, 그러니까 가령 일 번이 결정됐다라고 하면 일 번에 투표해 주신 분들 모두에게, 그 중에 추첨이 아니라 그 일 번에 투표한 모두에게 바로 시사저널 삼 개월 구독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예요. 여기 시사저널 써있죠? 여기에 삼 개월 구독권, 시사저널에 삼 개월 구독권. 잘 안 보이시나? 네, 이겁니다. 네, 요거를 드리도록 할게요. 사실 출판사가 시사저널이라 그래서 드릴 수 있는 겁니다. <laughs> 시사주간지니까 삼 개월이면 열두 번은 공짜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지구인 여러분의 지혜를 좀 모아주시길 바라면서요. 책에 나오는 날짜가 있으니까 일요일 일월 이십칠일이죠. 일월 이십칠일 저녁 열두 시까지 투표를 마쳐주시면 그 안에서 그 투표 결과를 가지고 이 책의 제목을 만드는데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참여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요. 예, 반드시 참여해 주시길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